사회적 책임이 존재한다까지 추가할 것이냐. 요 내, 쟁점이 이제 기업에 있어서 소극적 의무와 무슨 의무로 나눠지는 것이다? 적극적 의무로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자, 기업적, 어, 기업의 어떤 책임을 한번, 아, 이걸 소극적 의무라고, 어, 의무라도 봐도 되고요. 이것을 적극적 의무라고 봐도 됩니다. 자, 소극적 의무만을 강조하는 건 경제적 책임과 법적 책임만을 강, 법만 지키면 된다. 그리고 소유주와 주주의 이익만을 우리의 의무로만 삼으면 된다. 이렇게 바라보면 소극적 의무예요. 적극적 의무라는 것은 근로자와 소비자도 우리가 고려해줘야 된다. 뿐만 아니라 더 넘어서서 지역사회에 대한 어떤 공익, 그 다음에 복지시설 같은 것도 만들어줘야 된다. 이런 것까지 추가시키면 무슨 책임? 자선적 의무, 자선적 책임까지 강조합니다. 그래서 경제적 책임과 법적 책임만을 강조하면 소극적 의무, 이걸 다른 말로 소극적 금지라고 볼 수 있고요. 윤리적 책임과 윤리적 책임과 적극적, 어, 자선적 책임까지 강조하면 이걸 뭐로, 어, 뭐로 본다? 적극적 책임, 적극적 의무로 바라볼 수 있다. 소극적 금지는 뭐 위해하면 안 되고요. 차별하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불, 불합리한 해고하면 안 되고 환경오염하면 안 되고, 이거 다 불법이에요. 어떻게 보면 싸잡아서 이걸 뭐라고 바라본다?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불법 행위만 안 하면 된다. 자, 이건 이제 불법을 넘어서서 적극적으로 이런 것까지 해, 해주면은 뭐다? 적극적 책임, 다른 말로 무슨 의무로 간다? 적극적 의무로 간다. 아까 그거랑 이어서 갈게요. 자, 유일한 목적. 아, only. 그러니까 only 이윤 추구이냐? 아니다. 플러스 사회적 책임이 존재한다. 그래서 기업의 유일한 목적, 유일한 책임은 자, 이윤 추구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일단 아담 스미스 있고요. 누가 있다. 어, 여기 좀 글자 안, 안 됐지만 프린트만, 아, 교재는 있으니까 프리드먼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유시장 경제를 강조하고요. 법만 준수하면은 기업의 의무는 더 이상 없다. Only 이윤 추구. 강조한 사람. 특히 프리드먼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니다. 자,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사회적 책임을 지면은 장기적으로 기업의 이윤이 될 수 있다. 에로우. 보겔 같은 사람도 기업의 사회적 활동은 기업의 신뢰감을 향상시키고 장기적으로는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어, 사회적 적극적 책임까지 또 신뢰를 위한 어떤 활동까지도 좀 책임져야 한다. 그렇게 말하면 에로우나 아, 보겔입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요 두 그림을 한번 내가 놓아봤는데, 아, 이 그림에 해당되는 어떤 모티브를 제공한 것은 사실은 어, 샌달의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이에요. 거기 보면은 어, 샌달은 이제 공동체주의에 해당되는 사람인데, 어, 요 그림 사례로서 그 기업에 대한 어떤 책임에 대한 책을 썼습니다. 내용이 그런데 어떤 지역에 허리케인이 확 밀었어요. 이렇게. 완전 집 다 잃고 이러고, 이러고 계시죠, 이분. 거기에서는 어떠냐면 팔십 먹은 할머니와 팔십 먹은 할머니와 장애가 있는 소녀가 집이 이렇게 홀라당 날아가서 주변에 모텔을 찾아갔어요. 잘 곳이 없어서. 그럴 때 프리드먼의 입장에서 기업의 유일한 목적은 무슨 추구다? 이윤 추구다. 뭐만 지키면은, 법만 지키면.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는 그 호텔비, 모텔비나 호, 그건 모텔 아주 싸구려 모텔을 갔겠지. 모텔비를 모텔 주인이 마음대로 정할 수 있었어요. 법적으로. 그래서 그 당시에 아주 뭐 그 가격이 뭐 사십 달러니까 사만 원 정도 했나 봐. 이거를 열 배를 불어서 하룻밤에 사십만 원을 불러버렸어요. Only 이유는 하나입니다. 뭐를 추구하기 위해서? 이윤을 추구해서. 이거 정당할까 부당할까? 물론 합법이에요. 그럴 때 프리드먼의 입장에서는 기업의 유일한 목적은 뭐다? 이윤 추구이기 때문에 사십 배로 부른 것은 정당하다고 바라봐요. 누구의 입장에선? 프리드먼의 입장에선. 그럼 공동체나 이, 이쪽을 생각할 때는 장기적 이익의 차원에서도 이것은 결코 올바른 일이 아니겠지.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Only 이윤 추구가 결코 올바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잘 곳이 없어서 그런 곳에 갔을 때 열 배 폭리는. 자, 열 배 폭리뿐만이 아니라 그 생수 이야기도 좀 나와요. 왜냐면 이런 그 허리케인이 닥쳤을 때 갑자기 제일 필요한 게 물이거든. 그럴 때 그 물 한 통을 열 배로 파는 행위들. 그게 only 이윤 추구가 기업의 유일한 사회적 책임이라는 이유로 과연, 어, 정당화될 수 있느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지요. 어떻게 그래서 이 그림 한번 놓아봤고요. 아, 이 그림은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이걸 오히려 환경윤리로 가야겠다. 아니, 허리케인 찾다 보니까 어, 나 이 아가씨 한번 찾아가 보고 싶어요. 이, 이 개 그냥 주, 허리, 주인을 잘 만났죠? 주인을 잘 만났어요. 그냥 완전히 의지하고 있고, 이 아가씨는 아, 이쁜 것 같아요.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죠? 어쨌든 개 하나 안고, 어, 개목, 개줄도 가져갑니다. 이 와중에 개줄 가져가고, 이 폭풍 속에도 개 하나 안고서는 이렇게 갑니다. 보기 좋죠? 우리 환경윤리, 싱어, 레건. 자, 소극적 책임, 적극적 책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좀 이해해 주세요. 자, 기업이 가능한 장애인을 많이 고용하는 건 이건 적극으로 가야겠죠. 소외 지역에 이거 적극으로 가야겠죠. 불법 해고는 법, 불법적인 거 안 하는 건 소극이죠. 이거 적극이죠. 고용차별 안 하는 건 소극이죠. 그냥 한번 놓아봤어요.
자, 이것도 소극적 책임, only 이윤 추구, 적극적 사회적 책임 한번 보자. 유일한 목적은, 유일한, 요게 포인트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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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유일한 목적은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 이윤. 또 다른 목적은 없다. 그렇게 가면 소극으로 가네. 추구하는 본질적인 목적이, 고, 아, 이건 안 되는 거죠. 기업의 본질적 목적은 뭐다? 이윤 추구죠. 복지나 뭐 공리 이런 거는 답이 될 수 없다. 이건 복지, 복지단체가 하는 겁니다. 국가가 하는 거고요. 이거 하려고 기업 차리는 놈이 어디 있어요? 군이 어디 있어요? 기업은 사회에 의존하지 않는 자기 완결 조직이다. 그러면은 이거는 완전히 소극적 책임으로 갈 수밖에 없죠. 적극적 책임이라는 것은 기업은 주변의 뭐 생산자, 소비자, 그 다음에 노동자, 지역사회와 유기적 관계 속에 존재하기 때문에 어, 적극적 책임을 져야 된다고 주장하겠죠. 이건 소극에 해당됩니다. 어, 이건 공통점. 둘 다 그렇게 해야 되고요. 양립 가능하다. 어, 일로 가야겠지. 사회적, 여, 이때 사회적 책임은 적극적 사회적 책임을 말합니다. 이것도 공익이니까 여기로 가서 오. 이건 안 돼. 부의 축적을 지향하고 사회 환원을, 이건 뭐, 그럼 기업을 왜 차립니까? 기업의 본질적 목적은 무엇입니까? 부의 축적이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프리드만 애로우 또 비교해서 볼게요. 기업은 이윤 증대를 위해 효율성을 추구, 이거 공통, 당연한 소리고요. 기업은 공정하고 자유로운 경쟁을 통해 이윤. 자, 구매자를 배려하여 사회적 책임도 져야 한다. 애로우로 가야겠죠. 이윤의 극대화 이외에 사회적 책임을 요구하는 것은 틀을 깨트리는 것이다. 그러므로 only 이윤의 극대화. 프리드먼만 들어갑니다. 장기적 이익까지 생각하면은 애로우로 들어갑니다.